안녕하세요. 교정이 알고 싶다 교알티비 교정과 전문의 형재영입니다. 인비절라인은 아주 심미적이고 편리한 교정장치이지만 가장 큰 문제점은 환자분이 직접 착용해야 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장치를 탈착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장치의 변형, 분실의 위험성과 착용이 제대로 되었는지 혹은 잘 끼고 있는지, 시간이 충분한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건강한 인비절라인 치료를 위해서 체크해야 할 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세척에 대한 문제입니다. 인비절라인은 이 투명한 플라스틱의 시트지가 치아를 완전히 감싸게 되는데 깨끗하지 못한 상태로 장치를 착용한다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장치에도 세균막이 쌓이게 되고 이는 치아에도 충치나 부식을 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장치의 외부 표면보다는 치아에 닿는 내부면을 잘 씻어줘야 됩니다. 처음에는 흐르는 물에 씻는 것만으로도 잘 제거가 되지만 한번 쌓이기 시작하면 굳어져서 잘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뜨거운 물을 이용하시면 장치에 변형이 생기기 때문에 절대 안 되고 흐르는 차가운 물에 가볍게 씻어줘야 하고 칫솔을 이용해도 되지만 치약은 마모 성분이 없는 걸로 아주 소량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워터픽과 같은 수압을 이용해서 제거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미리미리 세균막이 쌓이기 전에 세척을 잘하고 양치를 하고 나서 장치 착용을 생활화 하신다면 특별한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투명 장치는 한 개 착용 시에 길어야 이 주 내로 착용하실 예정이기에 반대로 너무 민감하게 세척에 공을 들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둘째, 장치 착용에 대한 문제입니다. 인비절라인은 모든 음식물이나 주스 등을 섭취할 때는 빼줘야 하기에 올바른 장치 탈부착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앞니 쪽은 치아 형태가 삽과 같은 모양으로 투명 시트지가 전체를 잘 감싸게 되지만 구치부의 경우에는 튜브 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착용이 덜 된 채로 진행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필요하면 추위라는 제품을 사용해서 덜 들어간 부분을 강하게 물면 되는데, 이렇게까지 하더라도 완전히 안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병원에 내원하시게 되면 담당 의사는 이 부분을 확인하게 되고, 잘 안 맞는 경우에는 이전 장치를 끼게 하든지 투명 장치에 수정을 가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환자분은 집에서 항상 구치부 어금니 쪽을 최대한 눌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구치부에 attachment라는 부착물이 장치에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셋째, 장치 제거에 대한 문제점입니다. 장치를 입안에서 뺄 때 별 생각 없이 하다 보면 앞니 혹은 송곳니 부위에서 장치를 빼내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빼면 투명 시트지가 잘 빠지지도 않을 뿐더러 미세하지만 장치가 벌어지는 변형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아마도 병원에서 알려드린 대로 구치부 부위를 손톱을 이용해서 양쪽 둘 다 뺀 다음에 장치를 들어서 빼는 방식으로 진행하시는 게 안정적입니다. 넷째, 장치 분실에 대한 문제입니다. 가장 많이 잃어버리는 경우는 식당이나 카페에서 휴지에 뒀다가 버려지는 경우일 것 같습니다. 습관적으로 처음 방문 때 드린 케이스에 넣는 습관을 가지시는 게 안정적입니다. 케이스가 충분히 이쁘기도 하고 들고 다니기에 적당한 크기이기 때문에 외출 시에는 케이스를 항상 몸에 지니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째, 장치를 끼고 강하게 씹으면 안 됩니다. 간혹 장치를 착용할 때도 씹어서 끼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러면 장치에 변형이 생기게 됩니다. 씹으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물을 제외한 음식물을 섭취할 때도 장치를 빼고 드셔야 합니다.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이 커피인데, 최대한 장치를 빼고 드시기를 권장드리고 당분이 없는 커피를 빨대를 사용해서 마시는 것 정도까지 가능합니다. 장치와 치아 사이에는 미세한 틈이 있기 때문에 주스와 같은 당분이 들어간다면 치아 부식의 위험성이 크고 커피도 치아 변색의 위험성이 커지게 됩니다. 평상시에는 침으로 자연스럽게 세척되는 부분이지만 장치 착용으로 인해서 당 성분이 치아에 계속 들러붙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아 건강에 가장 안 좋은 부분이 당 성분이 치아에 오랫동안 붙어 있는 건데, 투명장치와 치아 사이의 틈이 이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장치의 탈착이 귀찮고 번거로우실 거라 생각되지만 음식물이나 주스를 섭취할 때에는 반드시 장치를 빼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인비절라인 교정 시 주의사항과 체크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 다섯 가지는 건강한 치아와 교정기간의 단축, 이상적인 교정 마무리를 위해서 반드시 기억하고 지켜주셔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비절라인 교정 치료 중에 생기는 돌발 상황과 그에 대한 대처법 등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